추운 겨울에도 나라 수호에 힘쓰는 국군 장병들에게 사랑의 온차가 전달됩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는 군종 목사 및 군종병, 신우 형제들을 통해 전국 육해공군 1000여 개 부대에 따뜻한 차와 음료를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명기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는 5일 오전 서울 효제동 군선교연합회관에서 사랑의 온차 전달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머니들이 중심이 되셔서 차 한
사랑의 온차 전달은 추운 겨울 전 후방에서 수고하는 장병들에게 군종 목사와 군종병들이 초소를 순회하며 따뜻한 차 한 잔을 대접하여 그들의 노고를 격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전도회 전국연합회를 비롯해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성금을 통해 매년 성탄절을 앞두고 진행해왔습니다. 군선교연합회는 종파를 초월해 지휘관들의 관심도가 높고 직간접적인 전도의 효과까지 얻고 있어 군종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받으시고 우리에게 이 소중한
이날 설교를 맡은 이호열 군종 목사는 하나님은 우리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셨으며 그 아들을 통해 모든 약자들의 친구가 되게 하셨다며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 사랑으로 이웃을 섬길 수 있도록 힘쓰자고 말했습니다.
같이 드리기로 하면서 소규모로 사랑의 온차 전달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선교부장 송선억 권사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고생하는 60만 장병들을 위해 어머니의 마음을 담아 따뜻한 차를 전달한다며 이 차를 통해 주님의 따뜻한 마음이 전달되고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한다는 사실을 장병들이 알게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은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에서 대규모로 지원되며 군 전역의 성탄절 장병사랑 캠페인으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전달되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차를 전달받은 주님의 자녀들이 누군가 날 위해
사랑의 온차는 커피, 바나나 라떼, 복숭아 홍차 등의 다양한 종류로 구성되어 지난 5, 6일 전국 육해 공군 및 해병대 1000개 부대의 군선교연합회 중앙본부를 비롯한 전국 16개 지회와 군목파송 11개 교단 등이 부대를 방문해 전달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 온차를 수령하게 되어서 이제 다양한 종류의 차들로 이제 장병들에게 이제 따뜻한 차를 대접할 수 있게 되어서 되게 기쁘고.
군선교연합회 김대덕 총무는 교회와 성도들을 대상으로 내년 2월까지 본격적인 모금 활동을 시작할 것이라며 경제적으로 어려운 때일수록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GoodTV뉴스 명경입니다.